오늘 새벽기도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95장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95장 찬송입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다니엘서 10장 말씀입니다. 오늘 다니엘서 10장의 배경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십시다. 1절 말씀에 보시면 바사왕 고레스 제3년에, 고레스 제3년이라는 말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고레스 제3년, 고레스가 왕이 되어서 유다 백성들을 돌려보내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라고 한 때가 고레스 원년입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2년의 세월이 지난 거죠. 유다 백성들이 돌아갔을 때 다니엘은 돌아가지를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우선은 다니엘이 너무 고령이었을 것이고 80대 중후반이었을 겁니다. 너무 고령이었을 것이고, 그 다음으로는 다니엘이 자신이 유다 백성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보다는 이 메대 바사 제국에 남아서 그들을 후원하고 또 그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훨씬 더 크다고 생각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이 다니엘은 고레스 왕의 총애를 받고 있는 데다가 바사 제국에서 굉장히 지금 비록 현역에서 은퇴는 했지만 상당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돌아간 유다 백성들, 그 포로들에게 문제가 발생을 하면 멀리서 도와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아마 이 메데바사 제국에 남아 있게 되었을 것입니다. 어떻든 그는 남아 있고 유다 백성들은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이 돌아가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고 그리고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다시 쌓고 이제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의 침공으로 무너졌던, 멸망했던 나라를 다시 회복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고레스 왕 제3년에 어떤 환상을 보았는데 그 환상이 바로 큰 전쟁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자, 이 다니엘서는 굉장히 여러 번 바벨론, 메데바사, 헬라, 로마 이 네 나라에 관한 예언들이 나오고 있고, 한 나라가 한 나라를 무너뜨리는 데는 당연히 큰 전쟁이 있었겠죠. 지금 이 다니엘서 10장에서 말하는 10장 1절이 말하는 큰 전쟁이 무엇인지는 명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아마도 바로 그런 내용이었을 겁니다. 한 나라가 한 나라를 무너뜨리고 서로 큰 전쟁을 하고, 그래서 한 나라가 또 이기고, 이런 큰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이 유다 사람들이 살고 있던 예루살렘도 당연히 그 전쟁의 참화를 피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게 다니엘을 굉장히 힘들게 했습니다. 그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과 그리고 바벨론의 뒤를 이어서 일어난 메대 바사 제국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고 성전을 다시 이제 세우고 이제 이 유다가 회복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데 이 큰 전쟁에 휘말리게 되었으니 다니엘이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그래서 그가 세 이레 동안을 2절 말씀부터 3절 말씀에 나옵니다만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면서 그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않았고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않았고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였다는 것은 그곳은 굉장히 건조한 곳이었기 때문에 우리도 건조하면 왜 기름 종류를 바르지 않습니까? 바로 그것마저 바르지 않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렇게 괴롭고 힘들어 할 때에 어떤 분이 나타났습니다. 5절 말씀에 보시면, 그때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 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더라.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횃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 다니엘에게 나타난 이분이 어떤 분이실까? 저는 예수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자들마다 조금씩 견해 차이가 있지만 예수님이라고 보는 것이 제일 타당할 겁니다. 성육신을 하기 전에 나타나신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 하나님의 제2위이신 예수님일 겁니다. 이렇게 말하는 근거는 요한계시록 1장에서 묘사된 예수님의 모습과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오늘 설교의 제목을 다니엘이 만난 예수님, 내가 만난 예수님이라고 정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다니엘에게 나타나셨을 때 다니엘은 그 예수님의 영광스러움 앞에 거의 정신을 잃을 정도였고, 마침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에 그가 기절했습니다. 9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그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의 음성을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기절했다는 뜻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 예수님이 다니엘에게 어떻게 무슨 일을 하셨을까요? 우리 10절부터 한번 보십시다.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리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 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다니엘이 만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지쳐 쓰러진, 또 그 예수님의 영광 앞에 기절한 다니엘을 일으켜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다시 한번 12절 말씀을 보시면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18절과 19절도 한번 보십시다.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하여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다니엘이 만난 예수님은 지쳐 쓰러진 하나님의 영광 앞에 압도되었고, 그리고 여러 가지 많은 이유들로 인해서 거의 맥이 풀려버린 다니엘을 일으켜 세우시는 분이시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시고, 강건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저는 다니엘이 만난 예수님이 곧 우리의 예수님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런저런 일들로, 많은 어려운 일들로 힘에 지쳐 허덕일 때, 혹은 너무 지쳐 주저앉아 있거나 넘어져 있을 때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분, 그리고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 우리를 강건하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그 주님이라고 믿습니다. 다니엘이 만난 예수님보다 우리가 만난 예수님이 우리 예수님의 실제에 훨씬 더 가깝습니다. 왜요? 아직 이 다니엘서는 성육신 이전에 우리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분의 사역은 지극히 제한적이었습니다. 사실은 구약 성경에서 성자 예수님이 나타나신 적이 몇 번 있기는 합니다만은 그야말로 몇 번밖에 되지 않지만, 우리는 이미 성육신하신 예수님 이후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그런 예수님으로 인해서도 큰 힘을 공급받았다면 보다 완전하게 당신을 계시해 주신 우리 주님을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격려와 은혜가 훨씬 더 크지 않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디 여러분들의 삶 속에 어려움이 있고 곤란한 일이 있고 그래서 정말 힘겹고 지쳐 쓰러질 법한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이런 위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는 우리 주님의 그 은혜를 힘입어 일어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까 찬송가 95장을 불렀습니다만 저는 이 찬송가 95장과 관련해서 굉장히 가슴 아픈 추억이 있습니다. 제가 전도사 시절에 부산의 신흥교회라는 곳을 섬겼는데 어떤 예배에서 이제 찬송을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혼자 찬송을 인도하는데 보통 이제 뭐 찬송을 이렇게 시간 딱 맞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때 아마 어떤 강사 목사님을 모셨을 때 같습니다. 근데 강사 목사님 조금 늦게 오셔가지고 제가 시간을 조금 끌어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마지막으로 불렀던 찬송이 95장인데 강사 목사님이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3절까지만 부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3절까지만 불렀습니다. 근데 이 찬송가 95장의 3절 가사가 어떻게 마치느냐 하면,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이렇게 마친 겁니다. 4절 5절까지 가야 회복이 되는데 3절에 원수가 조롱할 만큼 갈 길 못 찾아 애쓰고 이리저리로 방황하는 내 모습으로 끝이 나버린 것입니다. 제가 그 사실을 찬송 마무리를 하면서 깨닫고 얼굴이 뜨뜻해졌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 나나 혹은 우리 성도들 중에나 3절 가사에서 마치는 분들이 참 많지 않겠나 싶어요. 분명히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분명히 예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데, 분명히 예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데 우리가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이리저리 방황하고 애쓰고 원수가 조롱하는 것처럼 안정되지 못한 채 두려워하고 벌벌 떠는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우리에게 힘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주가 되신 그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분명히 확신하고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강건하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이 좀 갔습니다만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지난번 부흥회 때 강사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12절 말씀에 보시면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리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자, 다니엘이 기도하기 시작한 그 첫날부터 그의 말이 응답되었다고 했습니다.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13절에 보면 그런데 바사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여기 바사왕국의 군주는 바사 페르시아 제국을 다스리는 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페르시아 제국을 지배하고 있던 악한 영을 가리킵니다. 그 바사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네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려 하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한 그 첫날부터 그의 말이 응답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약에 나오시는 이 성자 예수님께서 다니엘을 돕기 위해 찾아오셨지만 21일 동안 바사왕국의 군주와 영적인 싸움을 벌이신 겁니다. 그래서 그 21일 동안 다니엘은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비록 다니엘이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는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역사하고 계셨다는 것을 이 본문은 말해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계는 그냥 우리 눈에 보이는 이 세계가 전부가 다가 아닙니다. 분명히 영적인 세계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도 살아계시지만 바사왕국의 군주 같은 악한 영들도 여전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가 쉽게 응답되지 않아 보이는 것은 물론 우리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인 탓도 있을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우리를 위해 일하실 때에 또 이 악한 영들의 대적의 손길도 있기 때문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한 대로 응답하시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사실, 그리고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과 실제로 응답이 되는 것은 조금 시간 차이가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자, 뭔가 누군가의 말을 들어준다. 여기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들어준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 말대로 한다라는 뜻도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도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다 듣고 계신다. 이것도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실제로 우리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 주신다. 그것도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사이에 시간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해 줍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때까지 끝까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며 끈기 있게 기도하셔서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은혜와 기도응답의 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4만 번 기도응답을 받은 사람으로 알려진 조지 뮬러조차도 평생 4명의 불신 친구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마는 그 중에 한 명은 조지 뮬러가 죽은 이후에 비로소 주님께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언젠가는 이루어질 겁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언젠가는 응답될 때까지 우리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셔서 언젠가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기도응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저희들의 단잠을 깨우시고 우리 주님 앞에 새벽 제단 쌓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 주셨기에, 건강 주셨기에, 교회도 주셨고 믿음도 주셨기에 우리가 주님 앞에 새벽 제단 쌓을 수 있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다니엘이 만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다니엘이 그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자신의 동족들이 조국을 재건하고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세우고 이제 회복의 기로를 걸어가야 되는데 큰 전쟁에 휘말려 고통 가운데 있을 것을 바라보며 정말 힘겨워할 때에 우리 예수님은 그를 일으켜 세우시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강건하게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오늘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만난 예수님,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님도 우리를 강건하게 하시는 분이시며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때로 무거운 현실의 벽 앞에서 우리가 힘겨워할 때에 우리 주님 의지하여 그 모든 상황들을 이겨내고 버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늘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지만 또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그 기도 응답이 지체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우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이여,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때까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기도응답의 놀라운 약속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러고 보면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돈이 얼마나 많으냐 적으냐도 아니요, 우리가 얼마나 건강하냐 약하냐도 아니고, 우리의 형편이 얼마나 좋으냐 좋지 않느냐도 아니고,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느냐에 달려있는 듯합니다. 하나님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우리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에 다양한 어려움들이 있고 그 다양한 어려움 속에서 또 어떤 분들은 정말 힘겨워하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어떤 형편에 있든지 철저하게 우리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힘으로 그 모든 현실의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당당하고 멋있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는 주님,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어도 우리가 여전히 연약한 인생이기에 때로 너무 힘들어하고 낙심할 때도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을 주시든지 아니면 속히 그 모든 어려움들을 제거하시고 우리 성도들의 삶에 평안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제 지난주 금요일 날 수능 시험 성적표를 받아든 우리 수험생 자녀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최선의 길, 최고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늘 지켜주시고 우리 가음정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늘 기억하게 하시며 이 교회가 주님의 합당한 은혜를 누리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아름답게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여, 오늘 화요 중보기도 예배도 함께하여 주시옵고 우리 귀한 종들이 하나님 앞에 모여 기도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셔서 이 화요 중보기도에 모이는 성도들이 중보기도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섬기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목장에서 목장 식구들을 돌보는 우리 목자들과 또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일주일에 한 시간 중보기도의 시간을 할애하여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중보기도 헌신자들을 복주시고 카페세를 비롯하여 교회 이곳저곳에서 눈에 띄거나 혹은 눈에 띄지 않는 가운데 신실하게 교회를 섬기시는 많은 분들의 그 섬김의 손길 위에 크신 은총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연말 연시를 앞두고 우리가 많은 손길들을 찾고 있습니다. 사랑의 식사로 섬길 분도 찾고 있고 우크라이나에 사랑의 선물을 보낼 손길들도 찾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여러모로 많은 손길들이 필요하온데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 가음정교회는 모든 성도들이 기꺼이 주를 위해 봉사의 일을 감당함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지를 기억하여 주옵시고 우리 원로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파송 선교사님들, 협력 선교사님들을 지켜 주옵시며 이 나라 이 민족도 우리 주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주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가 개인적으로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